이번 여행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는 Lake Superior, 슈페리얼 호수랑 미국에서 보았던 Lake Huron, 휴런 호수, 나이아가라 폭포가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살면서 북미 여행은 이번이 처음인데 캐나다랑 미국에 오면서 우리나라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대자연의 경이로움, 그리고 현지인들을 만나고 얘기를 나눴을 때 그들에게서 나오는 여유와 바이브의 느낌들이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식사가 여행을 떠나서 바깥에서 먹었던 첫 레스토랑이 생각이 나는데요. 킬라니 주립공원을 가는 길에 끝까지 다다르면 조그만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의 인구가 500명이더라고요. 정말 조용하고 한적한 도시였는데 거기서 우연히 만났던 식당에 들어갔는데 전망이 호수가 펼쳐져 있고 하늘에 햇빛이 비치면서 가족들이랑 식사를 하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았고, 그리고 저희를 담당해주는 여자 직원분이 활발한 분위기에 편하게 여유롭게 맞이해주는 걸 보고 배가 고파서 맛있게도 먹었지만 그때 기분과 느낌들이 아직도 잊혀지네요. 세마리 지역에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이 있는데 처음에는 국경을 넘어가는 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운 일이라 생각했는데 저희가 묵었던 호텔에서 10분, 15분 거리로 너무 가까워서 깜짝 놀랐고 미국에 그렇게 차를 타고 국경을 넘어갈 수 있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저희가 가고 싶었던 Lake Huron을 보러 미국 세인트 이그나스 그 도시의 한적한 분위기, 그리고 나이스한 사람들, 그리고 view도 너무 아름다웠고요. 마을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보고 있다가 우연히 현지 사람들이 많았던 식당을 갔는데 그 식당에서 분위기가 너무 활발하고 거기서 일하는 서버분이 60대 할머니가 계셨는데 정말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적으로 20대보다 더 넘치시더라고요. 즐겁게 해주시고 저희도 거기서 식사를 하고 앞에 호수를 보면서 마을을 바라봤던 그 순간과 그 평화로움이 정말 잊혀지지 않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그중에 딱 한 가지만 꼽기 어렵네요. 한 가지를 꼽으면 돌아오는 길에 알곤퀸 주립공원을 들렸다가 들머리 부근에 돌쇠 전망대를 가게 됐어요. 그날 비가 왔었고 잠깐 돌쇠 전망대를 사실 가는 길이 아니었는데 김은숙 작가님이 갑자기 머리에서 번쩍 아이디어가 나와가지고 들르게 되었는데 그 돌쇠 전망대가 터의 철제 계단으로 이루어진 전망대거든요. 그날 또 비가 왔고 철제 계단이라 미끄러워 다른 분들은 무섭다고 <laughs> 올라가지 못했었고 저랑 작가님이랑 둘이 바들바들 떨면서 올라가서 인증샷도 찍고 정말 멋진 광경 보고 바들바들 무서운 상태로 내려왔던 아주 아찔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지구상에서 가장 압도적인 단풍 풍경을 보기 위해서 이번 9월과 10월에 다시 한번 방문을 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 있고, 너무 좋았던 기억들이 많아서 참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답사 여정을 통해 보름간의 일정들이 진행되었는데 기획했던 의도들이 제가 아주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정말 놀라웠는데, 특히 대자연 속에서 온전히 쉬면서 치유받는 느낌, 힐링받는 느낌을 느꼈다는 게 놀라웠고, 자연이 사람을 치유해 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또 김은숙 작가님과 동행을 하면서 작가님의 캐나다에서 25년 이상의 경력과 소통 그런 능력들이 너무나 크게 느껴졌고, 좋은 곳에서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분위기에서 정말 크게 힐링을 했습니다.